신당의 다른 후보들 경우에 출마 선언에 어, 이번 선거의 원인이 되었던 현직 시장의 성비위에 대한 사죄나 사과의 말을 다 담았습니다. 근데 지금 민주당으로 출마하시는 변성완 전 권한대행께서는 이 부분을 출마 선언에 언급을 하지 않으셨거든요. 별다른 이유가 있는 것인지, 아니면 또 이 자리를 빌어서 하시고 싶은 말씀이 있으면 해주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.
아, 출마 선언에 담지는 않았지만 제가 그동안에 권한대행을 맡으면서 시작할 때도 각종 인터뷰를 통해서도 제가 줄곧 이야기해왔습니다. 그 부분은 전임 시장에 대한 참모로서, 최측근 참모죠. 참모로서의 무한한 책임감을 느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. 그래서 그런 도의적인 책임감을 저로서는 당연히 느껴야 되는 부분이고, 그리고 그 얘기는 지속적으로 해왔던 부분입니다. 그리고 지금 이 자리에서도 제가 분명히 말씀드립니다. 제가 오거돈 시장님을 그렇게 잘 보필하지 못한 참모로서는 부산 시민들 여러분께 정말 송구스럽고 죄송하다는 말씀을 이 자리에서 분명히 드립니다.
네, 반갑습니다. 서울의 소리 박근원 기자입니다. 지금 부산시가 지금 준비하고 있는 여러 가지 현안 사업이 있습니다. 그중에 뭐 가덕신공항도 있고 이공삼공 엑스포도 있는데 제가 여쭙고 싶은 거는 가덕신공항 유치안을 올해 안에 하실 수 있는지 그런 복안에 대해서 궁금하게 질문을 드리고 싶습니다.
네, 그 저는 이제 얼마 전까지 그저께까지는 시의 수장이었죠. 시장 권한대행으로 행정공무원이었습니다만 지금은 이제 집권 여당의 민주당 당원입니다. 그리고 민주당의 부산시장 예비후보입니다. 그래서 얼마든지 집권 여당이 주장할 수 있는 그런 게 있습니다. 사실상 제가 부산시정을 운영하면서 행정적으로는 저희들이 굉장한 많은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. 에, 이월 달에 임시국회가 열리죠. 임시국회가 열리는 데 있어서 그 법안을 반드시 통과시키겠다는 것이 지금 더불어민주당 집권 여당의 방향입니다. 그거는 공개적으로 당 대표님부터 시작해서 다들 말씀해 오시는 거고, 그 여건은 백 퍼센트 조성이 되어 있다고 봅니다. 그래서 그 여건을 뒷받침하기 위해서 저희 시정은 제가 시장 권한대행 할 때에 마무리를 짓고 온 것이, 어, 이런 법안이라는 것에 대한 검토, 그런 게 대한